접촉을 했는데 아이 쓰레기 안 받아 안 받아 거절을 해요 자꾸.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 다 품절이 났어요. 들어간 게 말씀하신 것처럼 그대로 따라 했습니다. 키다리아재. 반갑습니다. 키다리아재입니다. 에어컨 좀 틀어라. 날씨가 무지하게 덥습니다. 지금 제가 며칠 전에 대구에 저번 주에 갔다 왔죠. 한 두 시간 정도만 촬영을 했어요. 아마 그날 말씀드린 게 저희가 아마 제트 배송이 출장 가기 전날 아마 물건을 보내려고 저희 파는 모기장이 있거든요. 도매 친구에 올라가 있는 모기장 말고 저희 브랜드로 해서 따로 제작을 한 게 있어요. 처음부터 이제 뭐 제트 쪽을 생각을 하고 이렇게 만들어낸 거예요. 그 제품 일단 저희가 도매에 풀지는 않았는데 앞으로도 뭐 그렇게 진행을 하는 제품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고로지 그러니까 뭐 제트라든지 뭐 네이버 이쪽에 뭐 순위를 보고 따로 만든 거예요. 따로 만든 건데 그걸 제트로 한번 넣어봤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 다 품절이 났어요. 들어간 게 삼 일 정도 된 것 같은데 보니까 그때 그 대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대로 따라 했습니다. 저희는 예전부터 쿠팡에 로켓 배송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제트 배송을 예전에 그러니까 받아놓은 게 있어요. 어, 들어갈 수 있게 받아놓은 게 있는데 그 당시에 들어가려고 저희가 이제 접촉을 했는데 제트 배송 같은 경우에는 만 오천 원 이하로 되는 거는 넣을 수가 없어요. 지금은 그래도 가격대가 조금 있는 것들을 가져오는데 예전에는 진짜 정말 잡화류밖에 없었거든요. 싼 거밖에 없으니까 이거는 뭐 세 개, 다섯 개, 열 개 이렇게 묶어 가지고 신청을 하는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신청을 하니까 거절을 해요 자꾸. 야, 이 쓰레기 안 받아 안 받아 뭐 이러는데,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한번 들어가 보려고 만든 게 이제 모기장으로 해서 넣었는데 이건 다행스럽게 받아줬어요. 제트 배송 첫 번째 제품이 들어갔는데 이게 지금 그러니까 그날 말씀하신 대로 제품을 일단 어, 쿠팡에 넣어두고 나머지 키워드들을 가격을 좀 낮춰 가지고 뭐 백오십 원, 백이십 원 이렇게 해서 몇 개 정도 걸고 메인 키워드 원터치 모기장 하나로 잡았어요. 삼만 원 광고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지인 찬스를 조금 썼어요. 한 이틀 정도 있다가 이렇게 보니까 이제 한 일곱 개인가 여덟 개 정도 달려 있을 거예요. 두 개, 세 개 정도 될 때부터 이제 첫 페이지로 진입을 하더니 지금 오늘 제가 촬영하기 전에 확인을 하니까 첫 페이지 제일 상단에 광고 빼고 삼 등에 걸려 있어요. 쿠팡에 원터치 모기장을 쳤을 때 최상단 세 번째 삼 등까지 그러니까 뭐 무난하게 올라갔어요. 어, 제품은 지금 소형은 거의 몇 개 안 남은 걸로 오늘 체크를 했고요. 대형은 지금 어저께 품절이 됐어요. 초도 수량이라서 저희가 많이는 안 넣었어요. 문제는 뭐냐면 저희가 이제 처음 하다 보니까 생각을 못했던 부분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건 로켓 같은 경우에는 발주가 들어오면은 쿠팡 물류센터에다가 집어넣기만 하면 재고를 바로 이렇게 뭐 알아서 올라가는데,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제트 배송을 잡아서 저희가 물류센터로 제품을 보내고 물류센터 입고가 됐는데 수량이 안 늘어나요. 쿠팡 측에서는 지금 입고 자체를 안 잡아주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이게 보통 지금 하시는 분들의 말씀에 따르면은 쿠팡에 도착을 하고 나서 이 주에서 삼 주 기다려야지 재고가 다시 생긴대요. 어, 제트를 지금 처음에 들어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초도 물량을 많이 잡으셔야 돼요.
지금 근데 제가 보니까 Z를 원래 보내면은 기존에 등록을 해놓았던 일반 상품을 삭제를 해야 된다고 들었거든요. 지금 오늘 보니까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대형이 지금 품절이 되면서 소형은 Z 배송으로 지금 남아있는 상태고, 대형이 기존 저희 일반 판매로 전환이 됐어요. 주문이 들어오는 건 저희 쪽으로 들어와서 저희가 지금 보내고 있어요. 당연히 품절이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갔더니 보니까 살아있는 거예요, 제품이. 살아서 보니까 일반 판매 저희 쪽으로 주문이 들어오는 거 보니까 저희가 택배 부담하고 수수료가 삼십 퍼센트거든요, Z가. 저게 수수료가 삼십 퍼센트가 잡히는지 안 잡히는지는 모르겠어요. 아마 안 잡힐 것 같은데 저희 쪽에서 발송이 되면서 택배비도 저희가 부담을 하는 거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그때 사장님이 말씀하신 게 맞아요. 저도 솔직히 뭐 하기 전에는 저렇게 단순하게 작업을 하는데 저게 과연 될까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 사실 한 일주일 만에 이렇게 다 판매를 하고 상위에 이렇게 노출이 되는 걸 보니까 어, 충분히 가능성은 있다. 저희 기존 영상을 한번 보시고 그대로 따라서 한번 해보시면 충분히 가능성은 있는 것 같아요. 어, 일단 간이과세는 이게 안 돼요. 일반 과세로 시작을 하셔서 가입을 하시고, 그러니까 미리 그냥 신청을 해도 돈 들어가는 거 아니거든요. 어, 그리고 너무 잡화류라든지 이런 건 제가 봤을 때 좀 잘 안 받아주는 것 같아요. 뭐 그래도 좀 상품성이 있는 거, 아니면 시즌 제품 중에 이렇게 좀 눈에 띄는 것들, 안 해보는 것보다 뭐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좀 오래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엠디하고 연락도 하고 해서 제품을 가져오면 이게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그게 제일 애매하거든요. 어느 정도 하시고 계신 분들은 미리 이제 엠디들하고 얘기를 해가지고 이 제품 제가 요번에 할 건데 뭐 어디 뭐 Z 배송 괜찮겠습니까? 하면은 엠디가 아, 아, 보내주세요. 뭐 이렇게 하면 일이 수월하게 진행이 돼요. 처음이 조금 어렵지, 조금 하다 보면은 이제 제품 뭐 선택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같은 경우도 가져왔는데 안 받아주고 뭐 이런 경우는 뭐 없을 것 같으니까 그렇게 준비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수수료가 삼십 퍼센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좀 카테고리별마다 조금 차이 있는데 평균적으로 삼십 퍼센트 정도라고 처음에 이야기를 들었어요. 근데 수수료 삼십 퍼센트가 이거 어떻게 보면 되게 비싼 것 같은데, 일단 쿠팡은 무료 배송 정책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보낼 때 물류비는 조금 들겠지만 거기서 안에서 어차피 무료 배송으로 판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삼십 퍼센트가 어차피 택배비 포함이니까 단순하게 어, 택배비 뭐 내가 안 낸다 생각을 하시면 크게 부담되는 뭐 수수료는 아닌 것 같아요. 저희가 계산을 딱딱딱 때려보니까 지금 뭐 제품 넣은 것도 그렇고 저희는 마진폭을 뭐 충분히 가져갔거든요. 이게 일반 사이트에 파는 것보다 더 비싸게 지금 올렸는데도 뭐 잘 판매가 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하다가 저희가 또 뭐 새롭게 뭐 알아낸 사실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 항상 영상을 통해서 정보를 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뭐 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영상도 촬영을 하고 뭐 그런 분들이 아 저렇게 하면 되는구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뭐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저희가 뭐 하는 앞으로 뭐 전자제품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앞으로 좀 계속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많은 어, 관심 부탁드리고, 뭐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지금 뭐 단톡방이나 아니면 카페, 어, 아니면 개인톡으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크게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제가 직접 하면서 이제 뭐 궁금하신 부-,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간단하게 답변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어, 음, 어, 그렇게 뭐 연락을 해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뭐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키다리아재.